안녕하세요. 영천할매입니다. 지금 여름 되니까 또 이렇게 여름꽃들이 너무 예쁘게 많이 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집 마당 꽃들을 좀 소개하려고요. 요거는 란타나라는 꽃인데 아주 예뻐요. 꽃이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펴요. 피어날 때 노란색으로 피어났다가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주황색으로 변해가거든요. 이렇게 변해가다가 나중에는 또 빨간색으로 변해요. 이거 보세요. 완전 빨간색으로 변했죠. 신기해요, 이 꽃은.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여러 가지 꽃이 핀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노란색으로 폈다가 주황색으로 바뀌었다가 또 빨간색으로 바뀌어가는 모양이 꽃이 너무 아름다워요. 그리고 이 꽃은 또 모기를 쫓아준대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걸 3,000원 주고 작은 걸 사다 심었는데 3년 만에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리고 이거는 공작선인장이에요. 공작선인장이 또 어저께 꽃을 활짝 피웠거든요. 이 공작선인장은 원가지는 별 모양 없는데 꽃이 피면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. 꽃이 정말 공작 날개, 공작 꼬리 활짝 편 것처럼 너무 우아하고 이쁘죠. 이거는 자스민인데 꽃이 다 졌어요. 이건 또 나도 샤프란 하는 꽃인데 아직 꽃이 안 폈네요. 좀 있으면 꽃이 필 거예요. 이거는 개발선인장이고요. 이거는 또 홍초인데 백합처럼 꽃 모양이 백합처럼 생겼는데 아주 빨간 꽃이 봄에 정말 고운 홍색으로 피어나는 꽃이에요. 올 봄에 꽃 피고 이제 꽃은 다 졌어요. 그리고 요거는 문주란인데 요걸 제가 제주도 1992년도에 제주도 가서 1,000원 주고 작은 걸 하나 사다가 화분에 심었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지금 나이가 엄청 많죠. 벌써 2020년도니까 1992년도에 사온 거니까 얼마나 오래됐어요. 오래도록 꿋꿋하게 잘 살아나고 있네요. 대구에서 살 때 키우기 시작했는데 영천까지 데리고 와서 잘 살고 있어요. 이거는 천사의 나팔이에요. 분홍색 천사의 나팔. 이것도 꽃이 지금 활짝 폈어요. 꽃이 많이 세 송이가 폈네요. 여기 또 한 송이 있네. 네 송이가 폈고 지금 또 봉우리들이 많이 맺혀서 많이 필 거예요. 이건 또 군자란인데 군자란도 봄에 일찍 꽃을 피우고 지금 꽃들이 다 졌어요. 요것도 우리 막내 아들이 중3 때, 중3 졸업할 때, 중학교 졸업할 때 그러니까 선물로 받았던 건데 지금 우리 막내 아들이 39살이거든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그동안 번식을 많이 해서 분양도 많이 했고요. 화초들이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여기는 또 블루베리들이고 국화들도 이렇게 소담스럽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나무에 붙여놓은 바위솔도 이렇게 번식을 많이 했어요. 봄에도 제가 한번 찍어 올렸는데요. 그때는 몇 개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해서 아주 예쁘죠. 아, 참 얘들은 번식을 너무 잘해요. 그리고 요거는 장미 허브거든요. 장미 허브를 하나는 외대로 키우고 또 하나는 이렇게 여러 포기로 올라오게 했고, 요 모양은 또 외대를 여러 포기를 했어요. 요것도 처음에는 요만한 거 하나 이웃집에서 봄에 데려와 갖고 여기다 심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올라온 거를 이만큼 번식을 시키고요. 여기 외대 하나 키우고 제일 미리 얘는 이제 살림 내놓은 거고, 또 이렇게도 만들고, 얘들 다 잘라내는 자리에서 또 이만큼 또 번식을 했어요. 여기서 얘하고 얘들하고 다 여기서 잘라낸 거거든요. 저만큼 잘라냈는데도 또 이렇게 번식을 많이 했네요. 이야, 장미 허브가 이게 진짜 번식력이 강하네요. 정말 요만한 거 요거 하나 봄에 데려와서 이만큼 번식을 했으니까 만약에 장사를 한다 그러면 진짜 수입이 상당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번식을 잘하고 진짜 모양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. 정말 장미를 닮았죠. 그리고 향기도 좋아요. 허브 향기가 나니까 다들 잘 자라고 있어요. 요 돌멩이는 1993년도에 저 중국을 해갖고 백두산에 가서 하나 데려왔는 건데 귀한 돌이죠.
바위솔이 여기도 이렇게 번식을 많이 했어요. 너무 모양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얘는 와송이고요. 요 다육이들도 아주 예쁘게 잘 자랐어요. 나는 여기 너무 예뻐요. 이게 와송이거든요. 와송을 커피잔에 심은 건데 작은 걸 심었었는데 이렇게 많이 크고 번식도 하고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정말 얘들이 정말 사랑스럽고 저는 얘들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얘하고 장미 허브하고가 다 예쁘지만 특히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 모양도 참 신기하죠. 요것도 와송이에요. 이것도 와송이고 이것도 와송인데 요는 여러 개가 같이 붙어서 자라니까 그냥 작게 작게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요 속에도 이만큼 또 별같이 그냥 이렇게 또 솟아나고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 혼자 크니까 같은 시기에 심었거든요. 근데 이만큼 컸어요. 그래서 이만한 거 한 개 여기 세 포기가 있었는데 이만한 거 하나는 잘라 먹었고 얘도 또 먹어야 될 것 같아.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잘 크고 있어요. 돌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니까, 나무에 붙여놓은 건 아무래도 수분을 잘 먹으니까 많이 흡수하니까 잘 크는데 뿌리도 잘 내리고, 돌에 붙여놓은 거는 크지는 않아요. 살아있기는 살아있는데 크지는 않아요. 그냥 요 모양 요대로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 화분에 하나 심었던 거, 요렇게 작은 거 요거 하나를 심었는데 얘가 그렇게 작을 때 심었거든요. 근데 저렇게 컸고 번식도 많이 했어요. 너무 예쁘죠? 그냥 요렇게 제가 모양을 잡아봤어요. 이 옆으로 이 옆으로 옆으로 위로 막 이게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거 다 뜯어내보고 그냥 요렇게 모양을 잡아놨어요. 예쁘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거는 봄에 분갈이 했던 거 그래도 죽지 않고 잘 살고 있네요. 수련은 다 피고 졌어요.
이거는 나도 샤프란. 아유, 이거 해가 이쪽에서 뜨니까 이쪽으로 고개를 싹 돌리고 있네. 해 쪽을 따라다니네, 해바라기처럼. 나도 샤프란 하는 꽃인데 얘는 꼭 한 송이씩밖에 안 펴요. 많이 안 피네. 두 개 피는 걸 못 봤어요. 꼭 한 송이가 이렇게 피어나요. 혼자서 딱 피어나서 며칠 있다가 져버리고 자주 피지도 않아요. 이름이 나도 샤프란이래요. 이렇게 번식은 많이 했는데 꽃은 딱 한 송이씩만 펴요. 요 홍초는 봄에 한번 피웠었는데 지금 여름에 또 피고 있어요. 아유, 건강해. 얘가 분명히 봄에 폈었거든요. 폈었는데 지금 또 이렇게 여름에도 피고 있어요. 이렇게 마당에 온갖 꽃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나와보면 참 힐링이 돼요. <clears throat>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힐링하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. 이렇게 장독대 앞에서 단지들과 함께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모양 예쁘죠? 자, 할매가 열심히 가꾼 꽃밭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나무에 붙여놓으니까 확실히 잘 크네요. 예쁘게 크고 있어요. 요거는 또 풀도, 이거는 풀인데 그냥 놔뒀더니 그것도 같이 잘 살고 있네요. 얘는 심지 않고 지대로 놨어요. 이거 아마 이끼에 풀씨가 따라왔나 봐요. 그래서 뽑아버리려 하다가 아이고 올려서 한번 살아봐라 하고 놔뒀더니 그래도 하초고치 딱 자태가 아름다워요. 그리고 지금 오늘은 안 폈는데 어제 아침에 또 버섯도 올라오더라고요. 나무에 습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가꾼 화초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